철권8 재밌습니다. 확실하게 많이 발전했습니다. 일단 데이터가 개인 저장이 아니고 서버에 저장된다는 것부터가 대단합니다. 당연한 발전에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머레이의 구국의 결단 대단하다 진짜. 일단 결론부터 말하고 시작을 하자면은 본인이 격투 게임을 좀 해봤다 싶으시다면은 묻지 말고 그냥 구매하세요. 그 정도의 값어치는 해주는 게임입니다. 본인이 격투 게임을 입문해보고 싶다, 철권 옛날에 했었는데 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근데 본인이 아예 격투게임 안 해봤다, 철권 아예 안 해봤는데 관심은 간다 그러면은 조금 망설이시면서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이번엔 좀 많이 바뀌어서 예전 시리즈들에 비해서 조금 친절해졌고 입문하기도 쉬워졌습니다. 그래서 뉴비분들께도 추천드릴만 합니다. 완전 엄청난 발전까지는 아니지만 7편 내놓고 DLC나 찍찍 팔아제끼면서 트위터로 헛소리를 지껄이던 사람들이 만든 것 치고는 그래도 노력이 어느 정도는 보이는 게임입니다. 아예 기대가 없었기 때문에 오히려 좋은 느낌이죠. 자, 그러면은 이제 리뷰를 시작을 해봅시다. 철권 7에 비해서 많은 시스템이 바뀌었습니다. 히트 시스템과 뭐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그거는 뭐 허접인 제가 논할 부분은 아니고요. 이 게임이 구매할 만한 게임인가, 뉴비들도 할 만한 좋은 게임인가를 초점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합시다. 일단 스토리 모드가 꽤 길게 존재하는데요. 이게 맛있습니다. 자세한 스토리는 맛이 없는데 연출이나 소소한 재미를 즐기기에는 충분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진이랑 카즈야가 싸우다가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나루토 사스케는 진짜 전설이다 이러는 내용입니다. 거짓말 같다고요? 진짜로 그래요. 보세요. 진짜 나루토랑 사스케죠? 그 사이에서 주목해야 할 점은 그래픽이 상당히 발전했다는 것과 싸움 중간중간에 대사를 통해 가지고 캐릭터들의 관계나 이런 거를 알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소소한 개그 요소들이 있다는 거죠. 예전에 비해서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네요. 스토리를 진행해보면서 모든 캐릭터들을 한 번씩 다루게 되는데 입문자 입장에서는 정말 좋죠. 아, 이런 매력이 있는 캐릭터구나 하면서 첫 캐릭터를 선택하는데 도움이 되니까요. 그 사이에 이런 진 철권 무쌍도 있고 분위기가 바뀌는 전투도 있어가지고 3시간 남짓의 분량이지만 지루하지 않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신경을 많이 쓴 게 눈에 보입니다. 다만 조금 스토리가 너무 오글거려가지고 진행하다가 손발이 계속 말리더라고요. 전형적인 일본 90년대 만화 전투 장면 느낌이에요. 싱글 플레이도 할만해졌습니다. 예전처럼 단순 컴 까기가 아니고 스파6가 생각나는 구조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모로 이제 의식을 많이 했나봐요. 간단한 싱글 플레이 스토리를 통해 가지고 튜토리얼을 진행하게 됩니다. 동네 오락실에서 시작한 주인공이 대회를 우승하는 그런 스토리인데요. 지역마다 미션이 존재를 합니다. 하단을 5번 맞추라던가 히트 시스템을 키라던가 뭐 이런 게 존재합니다. 상대방의 공격을 막는 연습도 나름 이제 시켜줍니다. 이 지역 애들은 가드가 단단하다를 알려주고 뭐 가드를 뚫는 방법을 제시를 해주죠. 진행하면은 게임의 기본 개념을 익히게 됩니다. 이것만으로 부족하긴 한데 그래도 일단 알려줬으니까 된 거겠죠. 우승하면서 이제 게임을 즐기는 방법도 알려줍니다. 승패에 연연하지 말고 자신이 원하는 방법으로 즐기래요.
고스트 모드도 존재를 합니다. AI에게 제 플레이나 상대방의 플레이를 습득시키면요, 고스트가 그런 기술들을 자주 쓰게 되는데요. 계속 싸우다 보면은 재밌는 데다가 아 맞다 이거 하면서 공부도 됩니다. 실제 대전에서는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delay 캐치를 못한다던가 허친 거를 캐치를 못하는데 고스트 대전에서는 느긋하게 시도해볼 수가 있죠. 예전에는 싱글 플레이라고 부를 만한 게 없었는데 이제는 조금 진득하게 파고들 만한 게 생겼습니다. 싱글 플레이 강화는 언제나 옳죠. 고스트 대전을 보면은 이미 생성된 애들도 있는데 철권 직원들의 플레이를 학습했다고 하네요. 그 위에는 이렇게 하라다가 있습니다. 꼴에 대장이라고 테켄킹으로 달아놨는데 세븐에서 받았던 스트레스도 풀 겸 두들겨줬습니다. 앞으로 심심할 때마다 두들기려고요. 커스터마이징은 예전이랑 완전 비슷한데요. 좀 더 이제 많은 파츠가 나뉘게 돼가지고 내 맘대로 이쁜 커마를 만들 수가 있게 됐죠. 되게 세세한 거 많이 추가되었는데 많다는 건 알겠지만 이런 거 이제 꾸미는 거를 별로 못 꾸미는 사람이라서 대충 꾸미고 말았습니다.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몰입을 하시면은 되게 다양한 커마가 나오겠네요. 세븐의 DLC 복장도 골드로 팝니다. 전체적으로 세븐의 복장들에다가 플러스 느낌. 리리 근본 복장 이런 거는 없어가지고 좀 아쉽고 아직 이제 많이 빼먹은 느낌이 들긴 하지만 나중에 조금 추가해서 팔 것 같습니다. 원래 요즘 이제 격투게임 트렌드가 DLC 팔아가지고 수익 내는 거래요. 복장을 주는 적들도 여전히 존재를 합니다. 싱글 플레이 콘텐츠나 다양한 거를 진행하면은 조금 특이한 옷을 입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리리랑 아스카는 라이벌인데 서로의 복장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싱글 플레이에서 잘 찾아보면은 아스카 복장을 입은 리리를 찾을 수가 있죠. 무찌르면은 이 아스카 복장을 얻을 수가 있고요. 이쁜 복장들을 얻는 거는 늘 설렙니다. 얻고 나니까 되게 만족스럽더라고. 또 나름 괜찮은 게 하나 있습니다. 매직 미러가 예전에는 캐릭별로 나뉘었었는데 이제는 player customize 들어가가지고 굳이 귀찮게 일일이 켜주지 않아도 됩니다. 되게 소소하지만 발전한 게 보이네요. 게임의 변화는 뭐 재밌습니다. 제가 깨말못이라서 잘 알지는 못하는데 그래도 감히 말을 드리자면은 수비적이고 건져먹는 철권에서 공격적이고 뚫어버리는 철권이 된 것 같아요. 뭐 높은 데 있으신 분들은 다를 수가 있겠지만 일단 제 체감은 그렇다는 거예요. 저는 이제 수비적인 거를 좋아하는지라 적응이 굉장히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뭐 재밌습니다. 전작에서 불쾌했던 요소들이 조금 약해졌거든요. 예를 들어서 나랑울류나 악마발들이 좀 약해졌고요. 그 외에도 안 썼던 기술들을 쓰게끔 변화를 했습니다. 그 외에도 레이지 드라이브가 사라지고 히트 시스템이라는 게 생겼는데요. 이렇게 체력 아래 게이지가 생깁니다. 특수기를 통해서 킬 수가 있고요. 히트 시스템을 쓰는 동안에는 상대방이 공격을 가드할 때 가드 데미지가 살벌하게 들어가기에 공격을 계속 몰아칠 수가 있게 됩니다. 그 외에도 이제 토네이도 된 적을 한 번 더 친다던가 아니면 이제 멀리서 히트 기술을 맞춘다던가 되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원래 예전에는 레이지 아츠가 되게 느리고 막히면은 딜캐도 심했습니다. 흔히 레망레라고 해가지고 필살기 맞고 필살기 막 이런 게 됐었는데 이제는 15프레임까지만 들어가도록 바뀌었죠. 좀 더 이제 전술적으로 쓸 수 있게 됐습니다. 저 같은 초보적인 유저들에게는 더 재밌어졌네요. 아, 그리고 무한 맵이 사라졌습니다. 무한에 가깝게 큰 맵이 생기긴 했는데 그래도 뭐 아예 무한과는 차이가 있죠. 기존에 뭐 무한맵 걸린 자피나 같이 무한맵에서 니가와 전략을 쓰는 거는 안 되겠네요. 신캐릭터들도 되게 호감입니다. 개성 넘치는 신캐들도 많고 각자 플레이 스타일이 눈에 확 띄어가지고 신캐 개성 없다는 소리는 안 들을 것 같아요. 카타리나 이런 캐릭 노잼이라고 말 많았었는데 이번에는 그런 캐릭이 없네요. 아쉬운 점 이제 딱히 없긴 한데 굳이 뽑아보자면 이래요. 그래픽이 올라간 만큼 눈이 즐겁고 화려한 대신에 눈이 조금 아픈 느낌이 없지 않게 있습니다. 이펙트가 과도한 느낌? 적응하면 괜찮아지겠죠? 그리고 렉이 간헐적으로 걸립니다. 이게 굉장히 불편해요. 게임을 시작할 때쯤에 렉이 걸리거나 중간에 회선 문제인지 렉이 좀 걸리는데 이거 굉장히 불편합니다. 이거는 패치를 통해 가지고 좀 고쳤으면 좋겠네요. 핑이 튀거나 하는 유저를 만났을 때 예전에도 조금 심한 편이어서 그러려니 했지만 지금은 게임 자체에 조금 문제가 있는 느낌입니다. 리소스를 불러오는 게 문제인가? 혹시 싶어가지고 스스디에 깔았는데도 이럽니다. 그거 말고는 다 재밌었어요. 막 불편한 거 없이 재밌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타격감 시원시원하고 시스템도 재밌고 불편하거나 아우 빡쳐 이런 거 없습니다. 지면은 아쉽고 화나기는 하는데 그거는 뭐 장르 특성이니까요. 그리고 3판 2선승제로 바뀌었는데요. 이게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예전에는 과몰입하면서 데스를 하고 한 판 따고 튀면은 아, 한 판 튀 이랬는데 이제는 뭐 알아서 딱 끊어주는 느낌이라서 좀 더 건강하게 게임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여러모로 스트리트 파이터 6를 의식한 게 보이는 철권 8입니다. 싱글 플레이랑 라운지만 봐도 그래요. 스파만큼 뉴비 유입에 노력을 하고 시스템 변혁을 위해서 칼을 갈아낸 건 아니지만 철권치고는 정말 노력했다고 봐요. 2D 격투 게임에 비해서 3D다 보니까 그런 게 어렵겠죠? 두 게임의 방향성이 완전 다르고 moveset 개수가 너무나 차이 나니까 그래서 조금 어느 정도 타협점을 찾은 걸로 보입니다. 이 정도면 되겠다 하면서 말이에요. 지금은 적당적당히 괜찮으니까 다행입니다. 이제 머레이 하라다가 똥만 안 싸면 됩니다. 싱글 플레이 할 게 많이 생겨서 좋고요. 멀티플레이도 부담 없게 할 수 있습니다. 뉴비분들이 철권을 입문하기에도 그리고 애정을 이어가기에도 좋은 타이틀입니다. 많이들 즐기셨으면 좋겠네요. 좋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다음 시간에 봅시다.